법은 국민들이 믿고 따를 만한 가치가 있다는 신뢰를 받아야 법에 생명이 있습니다. 날치기로 밀어붙이기로 법안을 빵틀에 붕어빵 찍어내듯이 성급하게 처리하면 어떻게 될지 상상이 가지 않습니까? 이미 임대차 삼 법으로 충분한 교훈을 얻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임대차 삼 법 처음 할 때 전세시장에, 주택시장에 이렇게 엄청난 혼란이 오고 고통이 올 것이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 법을 좀 자세히 들여다보고 부작용을 논의해보자 했는데 그 법을 급하게 처리했고 그 결과 주택시장에 혼란에 혼란이 거듭된다는 소식만 계속 들리고 있습니다. 마구잡이 입법이 어느 정도냐? 오죽하면 모 정당에서 특정인을 겨냥한 듯한 출마금지법으로 보이는 법안이 발의하겠다고 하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법이 아니라 법의 희화화, 희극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야 어떻게 법의 입법부의 위신이 지켜지겠습니까? 엉터리 법안, 국민들에게 피해가 가는 법안을 강행, 날치기 처리하려고 시도하는데 수수방관하거나 동조하면 역사의 죄인으로 남습니다. 국회의원회관에서 의사당으로 내부 통로로 이렇게 오다 보면은 서예 작품이 전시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그 전시 작품 중에 답술야중거라는 작품이 하나 있습니다. 화면 봐주시죠. 임진왜란 당시 승병장으로 널리 알려진 휴정 서산대사가 지은 시인데 백범 김구 선생께서 애송하신 걸로 잘 알려진 시입니다.
이 내용이 뭐냐? 한마디로 요약하면 남이 보지 않는 야밤의 길을 갈 때도 조심스럽게 행동하라는 겁니다. 왜? 뒷사람이 따라 그러니까요. 오늘 나의 행적이 뒤에 따라오는 사람들에게 이정표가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이렇게 법안을 어? 충분한 검토 없이 그렇게 처리하고 난 다음 언젠가는 이와 비슷한 상황이 닥치면 어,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일 그날도 이런 일이 있었다라고 사례로 들 것 아닙니까? 그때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 어찌 얼굴을 들 수 있겠습니까? 백범 김구 선생, 우리 국민들 중에 많은 분들이 사랑하고 존경하는 분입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물론 민주당에서도 김구 선생을 존경하는 분이 많은 걸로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존경한다면 그분의 살아온 길, 그분의 삶의 이 행태를 따라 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지금 우리가 하는 일이 김구 선생께서 걸어온 길에 부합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이천이십 년 십이월 오늘 대한민국 여당인 민주당의 국회의원들께서는 의회 민주주의를 잘 지켰다라는 평가보다는 오히려 파괴하는 데 앞장섰다는 혹독한 비판을 면하기 어렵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앞으로 이런 식으로 입법이 이루어지고 과정이 이루어진다면 누구라도 국회 선진화법상에 강행의석 수만 채우면 법을 마음대로 바꾸고 법을 정치적 이해관계, 정파의 이익을 위해서 주물럭거릴 수 있다 하는 오도된 민주주의의 물꼬를 트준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미국의 블룸버그라는 그 이 통신사, 언론사가 있는데 우리나라를 백신 확보가 가장 뒤처진 국가군에 포함시켜 놨습니다.
그 세계 각국은 지난, 이, 지난 팔월부터 백신 확보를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기울입니다. 우리 정부는 K방역 자랑하느라 정신이 없어서 그런지 뚜렷하게 입장도 안 밝혀요. 그러다가 여론이 안 좋아지니까 보다 정확한 표현은 언론이나 일부, 저 여론에서 문제점을 질타하는 목소리가 이어져 나오자 지난 팔 일 전 국민 팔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사천사백만 명분의 코로나십구 백신을 확보했다고 발표합니다. 그런데 이것도 이 팔십오 퍼센트가 터무니없이 부족한 물량일 뿐만 아니라 이것도 진실과는 엄청난 괴리가 있습니다. 그거 하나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그 해외 제약사 개별 계약으로 확보하려는 백신은 삼천사백만 명분입니다. 그 아스트라제네카 일천만 명, 화이자 일천만 명, 모더나 일천만 명, 그리고 그 존슨앤존슨 얀센이라는 회사 사백만 명분입니다. 그 이 가운데 우리 정부가 제대로 계약의 윤곽을 잡아놓은 데는 아스트라제네카뿐입니다. 그 존슨앤존슨 얀센이나 모더나 같은 경우는 그 합의를 통해서 구매 물량을 확보했다고 하면서 정식 계약서는 연내에 어? 체결할 거라고 밝힙니다. 그런데 잘 아시다시피 지금 백신이 부족한데 물량이 모자라는데 우리나라 주라고 따로 빼고 그렇게 하겠어요? 이게 지금 우선 공급 그 국가는 기본적으로 개발 단계에서 선구매 계약이라는 이름으로 이 개발 자금을 지원한 나라가 먼저 받아가는 겁니다. 우리 안 했잖아요. 그리고 사천사백만 명분이라 그랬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게 삼천사백만 명입니다. 자, 그러면 일천만 명은 어디서 채우느냐? 코백스라고 있습니다. 이 코백스에서 일천만 명분을 아까 제 조금 전 언급한 아스트라제네카, 화이자, 사노피, 요 사노피는 프랑스 회사입니다. 아, 제품으로 그 저 공급하겠다고 이 코백스가 이제 우리한테 제안을 했고, 우리는 그렇게 예, 하겠다라고 라고 지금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코백스가 뭐냐? 나는 제일 처음에 코백스라 그러길래 코 들어가길래 우리나라 뭔 줄 알았어요. 코리아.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이게 뭐냐 하면 코로나 백신을 자력으로 구하기 힘든 후진국에, 에? 그 나라가 너무 이 외국, 그, 저 해서 이 백신 소외 국가가 되면 안 되니까 인도주의적 차원에서 그런 나라에도 좀 주자 해서 그 일을 하는 국제기구입니다. 이 기구의 도움을 받는다는 게 딱 한마디로 이게 우리나라가 대한민국이 국제사회에서 가지고 있는 그 위상에 걸맞는, 어? 그런 계약입니까? 이 이야기 하면은 하루 종일 해도 끝이 안 납니다. 그러면 공허한 메아리 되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딱 한마디 이렇게 줄여서 이야기하면 지금 우리가 코로나 백신 확보와 관련해서 확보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는 아스트라제네카 딱 한 회사입니다. 천만 명분. 그런데 아스트라제네카 임상 실험이 좀 문제 있다 그래가지고 그거 다시 하고 있죠. 아니, 규정대로 이 투약한 사람보다 그 현장에서 잘못 투약한 게 예방 방역 효과가 더 높습니다. 면역 효과가 더 높아요. 그러니까 세계 의료 쪽에서 야, 이런 엉터리가 어디 있냐. 그래서 그거 다시 하는 중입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따지면 우리 확보된 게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실제로 F, 미국의 에프디에이가 지금 승인 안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게 그 사람 생명이 걸린 문제인데 제가 경제 이야기해서 어 혹시 결례가 되지 않나 싶지만 이 코로나 때문에 경제에 미치는 타격이 워낙 심대하다고 이야기를 하니 이 백신과 경제에 관해서 걱정되는 이야기 딱 하나 하겠습니다. 그 제가 이 정치에 들어오기 전에는 언론계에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때 인연으로 뭐 이런저런 그, 그 분야의 전문가 또는 그 공직사회에 계셨던 분, 뭐 이런 분들하고 이제 잘 아시는 분들이 몇 명 있는데 우연히 그분들을 한번 만났을 때 이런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백신이 본격적으로 보급돼서 접종하기 시작하면 세상은, 세계는 백신을 맞은 사람과 맞지 않은 사람, 다시 말해서 백신 접종이 제대로 이루어진 나라와 이루어지지 않은 나라로 나뉘어지고, 이루어진 백신 접종이 잘 된 나라끼리는 지금 여러 가지로 이 막아져 있는 이 입국 제한 이런 게 풀릴 것이다. 다시 말해서 백신 접종이 제대로 안 된 나라는 해외여행, 그러니까 그 출장, 해외 출장 이런 게 안 되고, 그 백신 접종이 잘 진행된 나라는 되고, 그렇게 되면 백신 접종이 잘 된 나라는 한마디로 말해서 선진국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게 제대로 안 되면 선진국하고의 경제 교역이 상당한 차질을 빚게 됩니다. 이 걱정을 해요. 그런데 우리 정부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정부가 삼 년 뒤에 발효하는 국정원법 가지고 네가 올리 내가 올리 할 게 아니라 빨리 코로나 극복 대책을 오히려 우리한테 사정해야 됩니다. 그게 정부 여당의 올바른 자세 아닌가요? 정부 여당 단독으로 강행 처리하려는 국가정보원법 개정안 핵심 내용은 대공수사권 경찰로 이관하고 국내 정보활동을 제한하는데 이게 또 이상합니다. 자, 첫 번째 대공수사권 폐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제삼 조 직무, 국회 정보 및 국내 보안정보, 대정부 전복, 방첩, 대테러 및 국제범죄 조직의 수집, 작성, 배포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 대공이 삭제됩니다.
그 다음에 또 보면은 그 사조 직무에서도 그 뭐 국가보안법 사항 뭐 직무를 축소하거나 그 경제 질서 교란 이걸 또 집어넣어 가지고 범위를 많이 또 넓힙니다. 이게 서로가 이상해요. 그 대공수사권 경찰로 넘기면 제대로 수사가 안 된다는 이야기는 많은 분들이 나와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저는 그 이야기는 되풀이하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이제 타당성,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안보수사기관의 가장 막중한 임무는 남북 분단 상황에서 북한의 위협으로부터 국민의 생명과 재산 잘 지키는 일 아닌가요? 그걸 이제 안보라 그러죠. 그런데 북한이 그냥 단순한 북한이 아니잖아요. 우리 헌법에 규정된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부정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어떻게 할 거냐라고 묻는 거죠. 그 박근혜 정부에서 그 이 통일은 대박이다 라고 그랬는데 우리 저 문재인 정부에서도 통일은 대박이다 라고 하니까 이제 이런저런 이야기가 있으니까 야, 전에는 왜 대박이고 왜 지금은 그러냐 막 이런 이야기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앞에 전제가 빠져 있죠. 통일은요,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기반으로 하는 통일은 대박 맞습니다. 그러나 인민민주주의와 계획경제가 섞인 통일은 쪽박되기가 십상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글자 하나 가지고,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수술한다고 해서 아니 맹장수술 온 사람 위장 잘라내놓고 수술했는데 왜 그래? 이거는 안 된다는 거죠. 그 작고하신 김종필 전 총리는 천구백육십일 년 미국의 그 씨아이에이를 모델로 삼아서 정황정보부를 처음 만들었다라고 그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 씨아이에이가 그 미국의 모든 정보 기관을 총괄 조정하고 어, 있는데 그 기능이 우리 정부를 보호하고 북한의 위협에 대비하기 위해서 그 수사권까지 부여해서 중정 만들었다, 이런 이야기 있는데, 그 우리 정정이 그 우리 역사의 어두운 그림자 드리운 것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 차례 걸쳐서 완화했고, 특히 김대중 대통령 때 지금의 국가정보원이라는 이름으로 명칭도 바꾸고, 그리고 많은 부분에 있어서 그 이 개혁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대공수사권을 그대로 둔 것은 김대중 대통령도 국정원의 안보기능, 그 대공수사권의 필요성을 인정한 것입니다. 그래서 국정원의 그 수십 년간 그 해외에서 개척해온 그 휴민트, 인적 정보 네트워크와 대공수사 노하우, 전문성은 살리고, 예, 그 잘못된 부분은 고치도록 정밀한 개혁, 수술을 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과 같은 위헌 사유를 요약하면 헌법상 제정 및 설치 근거가 불분명하며 권력 분립의 원칙, 평등의 원칙, 적법 절차의 원칙, 신뢰 보호의 원칙, 소급 입법 금지의 원칙, 과잉 금지의 원칙, 체계 정당성의 원리 등 헌법상 기본 원리에 부합하지 않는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또한 직업공무원 제도의 본질적 내용을 훼손하고 있으며 국가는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고 실현할 의무가 있다는 관점에서 공수처법은 고위공직자의 행복 추구권, 인격권, 평등권, 연좌제 금지, 혼인과 가족 생활에 관한 기본권 등을 침해하고 있습니다. 공수처는 기소권, 수사권 모두를 가진 어마어마한 기관입니다.
기소권, 수사권 다 가지면 이른바 말하는 민주적 통제 원칙에 맞지 않다. 그래서 계속 검찰개혁을 말하시는 분들이, 그래도 그 공수처는 이래도 괜찮은가요? 여당은 지금 검찰의 힘이 너무 세다고 하면서 공수처라는 또 다른 괴물을 탄생시켜서 수사권, 기소권을 준 것은 자기 당착이다. 어? 자기 모순이다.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 천구백사십팔 년 이후 검찰청법이 제정된 이후에 그 검찰이 아니면서 기소권을 가진 경우는 공수처가 처음입니다. 공수처, 이러한 공수처일수록 중립성을 보장하는 장치가 무엇보다 절실합니다. 생겨나지 않으면 더 좋았겠지만 생겨나더라도 어? 견제와 균형이라는 민주적 원리에 의해서 통제받도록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요, 권력의 비리를 막는, 힘 있는 자의 비리 수사를 막는 빌공짜 공수처가 됩니다. 지금 이런 방식의 입법이 과연 우리 민주당이 말하는 민주주의고 일하는 국회입니까? 국회는 국민이 필요하는 일, 국민에게 도움이 되는 일, 국민 개개인의 자유와 행복을 증진시키는데 도움이 되는 법을 적정 절차에 따라서 만들어야 합니다. 당 지도부가, 여권 수뇌부가 주문하는 일을 일방적으로 밀어붙여서 법을 만드는 것은 절대 역사의 자랑스러운 일이 아닙니다. 정치는 말로 하는 전쟁이고 전쟁은 총칼로 하는 정치라고 합니다. 하지만 전쟁과 정치가 확연히 구분되는 것은 상생의 유무에 있습니다. 정치는 아무리 상대편이지만, 아무리 내 뜻에 반하지만 그래도 배려하고 상대가 어느 정도 수긍할 수 있도록 퇴로를 열어줘야 합니다. 퇴로를 막고 섬멸하자는 것은 정치가 아닙니다. 전쟁일 뿐입니다. 죽고 죽이는 전쟁에서 국민이 바라는 상생의 정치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 피해는 나와 여당과 야당만이 가지는 게 아닙니다. 그 피해는 국민들에게 고스란히 돌아갑니다. 국민이 우리를 뽑아줬을 때 우리에게 거짓하라고 뽑아줬습니까? 어떻게 민주주의가 무너지는가 하는 책이 있더라고요. 그 스티브 레비츠키하고 데니얼 지블렛이라는 사람이 쓴 책인데, 민주주의는 상대를 정당한 경쟁자로 인정하는 상호 관용과 제도적으로 허용된 권리를 행사할 때도 그 신중함을 잃지 않는 제도적 자제로 유지된다고 했습니다. 지금 일방적인 법안 처리에 있어서 과연 우리가 제도적 자제가 유지된다고 보십니까? 지금 다수당인 민주당은 관용, 자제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민주화 운동의 자랑스러운 산물인 견제받는 대통령, 협치 민주주의, 민주화 운동을 자랑스러운 역사로 자신들의 훈장으로 내세우는 바로 여기 계시는 민주당 의원들에 의해서 그 팔십칠 년 그 자랑스러운 쟁취물이 무너졌습니다. 권위주의 군사정권으로부터 쟁취한 민주주의의 승리를 쟁취한 민주주의의 핵심 가치, 견제와 균형을 깬 정당으로 기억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의 밀어붙이기식 입법 독재, 입법 독주 즉각 중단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 계시는 여러분들이 말씀하신 코로나십구 방역 대책, 그리고 코로나십구 때문에 예상되는, 걱정되는, 우려되는 피해를 어떻게 줄일 것인가, 그 걱정 같이 해야 합니다. 국정원법 개정안 오늘 통과되면 내일 시행됩니까? 아니잖아요. 유예 기간 많습니다. 그러니, 그러니 문제점이 뭐가 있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 에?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 머리를 맞대서 합의한 안을 내놔야 됩니다.
윤두현 의원님, 마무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 주시기를 국민과 더불어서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에게 간곡하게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